트레킹 소감. 25주년 근속휴가 때 다녀온 EBC 트레킹 사진을 보내드리오니 즐겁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집사람과 함께 에베레스트 트레킹을 2011년 10월 22일 새벽에 출발하여 11월 8일 새벽 3시경 귀국했습니다. 출발과 여정의 시작. 첫날은 네팔 수도 카트만두의 특급 호텔에서 1박을 했습니다. 고산증을 방지하기 위해 처음부터 3000m 이상에서 시작하지 않고, 다음 날 오전에 경비행기로 약 40분을 날아 루클라 해발 2800m 비행장에 도착해 트레킹을 시작했습니다. 올라가는 길은 구름 한 점 없이 맑고 화창한 날씨였습니다. 에베레스트 베이스 캠프 아래 Gorak Shep의 롯지까지 7일 동안 걸었고, 매일 밤 난로에 물을 데워 1리터 물통을 침낭 안에 넣고 잤습니다. 뜨거운 물통 대신 핫팩을 준비해가면 더 편리합니다. 나무가 부족해서 4000m 이하에서는 식사할 때만 식당 난로에 장작을 피우고, 4000m 이상부터는 야크의 배설물을 말려 불을 지핍니다. 그래서 항상 찬물로 세수하고, 잘 때 안고 잤던 물통의 물은 아침에 세수나 양치할 때 그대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산의 길 위에서 약 80km 거리의 여정을 하루에 10km 정도씩 걸었습니다. 해발 3000m를 넘어서면서부터는 숨쉬기가 점점 힘들어지고 4000m를 지나면 등산의 즐거움은 사라지고 고통의 연속이었습니다. 5000m 이상에서는 산소 농도가 평지의 절반 이하로 떨어져 잠을 자기도 어려웠습니다. Gorak Shep 롯지에서 점심을 먹고 오후에는 에베레스트 베이스 캠프를 다녀왔습니다. 다음 날 새벽 3시에 기상하여 약 3시간 동안 산행해 칼라파타르 해발 5550m에 올랐습니다. 그곳에서 바라본 에베레스트 정상, 눕체, 로체, 그리고 뒤편의 푸모리산은 정말 장관이었습니다. 걷는 길 내내 오른편에는 콩대와 아마다블람, 다블람의 봉우리가 우리를 지켜보는 듯 했습니다. 환상적인 날씨 덕분에 몸은 힘들었지만 마음은 벅차고 행복했습니다. 하산과 귀국. 하산길에서는 고산 증세가 점점 없어지고 식욕도 점점 살아났습니다. 그래도 4일 동안 내려와 루클라에 도착했을 때 이틀 전부터 계속된 악천후로 약 2,000명의 인원이 발이 묶여 있었습니다. 카트만두의 특급 호텔에서 뜨거운 물에 샤워하고 따뜻한 밥과 김치, 고등어 구이를 먹겠다는 희망으로 버텼지만 비행기 결항으로 인해 루클라에 갇혀버렸습니다. 하루에 두세 시간씩 마을을 한 바퀴 돌거나 간단한 독서를 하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오후에는 현지의 막걸리 같은 발효 곡주창을 마시며 노래를 부르기도 했습니다.
심심할 때면 마을의 DVD 상영관 거의 마구간 수준을 찾아 에베레스트 다큐멘터리를 보기도 했습니다. 결국 며칠 뒤 루클라 공항에서 카트만두로 날아와 귀국했고, 집에서 샤워를 하며 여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여행의 여운. 이번 여행을 통해 여행은 젊을 때 해야 한다는 말이 진리임을 실감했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그 환경을 즐기지만 나이가 든 이들은 체력 한계로 힘들어합니다. 자신의 한계를 견디지 못해 눈물을 보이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귀가한 지 한 달이 지났지만 여전히 그곳의 맑은 하늘과 순수한 사람들의 눈빛이 잊히지 않습니다. 그들은 평생을 산속에서 살아가며 발자취가 돌과 바람에 깎여 먼지가 되어 흩날리는 길을 매일 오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음 여행은 히말라야 안나푸르나로 꼭 가볼 계획입니다. 자작 오행시. EBC 가는 길. 길 따라 설산가니 눈 맑은 민초들이 치열한 삶이 노래 먼지 되어 떠도네. 오랫동안 꿈꿔온 여행이었기에 벅찬 감동과 꿈을 이룬 뒤 찾아온 피로와 허탈감이 함께 밀려왔습니다. 며칠 동안은 히말라야의 여운에 젖어 있었지만 그곳을 떠올릴 때마다 또 다른 트레킹을 꿈꾸게 됩니다.
처음엔 가벼운 발걸음이었지. 구름 아래 웃던 그날의 나, 숨이 차오르고 바람이 스며도 나는 아직 그 길 위에 서 있네. 그 산을 넘으려 또 다른 날, 눈부신 하늘에 닿을까. 흩어지는 먼지 속에도 내 젊음은 아직 걷고 있네.
어깨 위엔 세월이 내려앉고 뒤돌아보니 친구는 바람이었네. 묵묵히 걷던 그 길의 끝에서 들려오던 내 마음의 노래. 그 산을 넘으면 또 다른 나.